네, 안녕하세요. 브레이크 패드, 자, 휠 타이어가 장착된 상황에서 브레이크 패드하고, 자, 휠 타이어 분해한 상태에서 제가 브레이크 패드 남은 양을 좀 체크 좀 하겠습니다. 저는 2023년도 4월 출고고요. 17인치고 24,000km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브레이크 패드가 얼마나 남았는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. 자, 휠이 있기 때문에 잘 안 보입니다. 네, 육안상으로도 잘 안 보이고요. 영상에도 그렇게 잘 보이진 않습니다. 그래도 한번 제가 최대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육안상으로 조금 보이긴 해요. 예, 휠 타이어 그 홈이 보입니다. 브레이크 패드 홈이. 영상에는 잘 안 보이죠. 어찌됐든 많이 남았습니다. 제 생각에는 4년에서 5년 정도, 앞바퀴는 4년에서 5년 정도 더 타도 될 정도로 많이 남은 것 같고요. 뒷바퀴 쪽은 제가 한번 또 봐보겠습니다. 앞바퀴 쪽은 최대한 후레쉬를 비치고 좀 봐야겠습니다. 자, 휠 타이어 장착되어 있는 상태에서 브레이크 패드 양을 체크하기 위해서는, 자, 후레쉬를 좀 비춰본 상태에서 그 다음에 육안으로 이렇게 확인해 보십시오. 자, 영상으로 최대한 담아보지만 잘 안 나오고 있고요. 자, 뒤쪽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뒤쪽을 보시면, 자, 뒤쪽은 휠 타이어를 분해를 했죠. 휠 타이어를 분해를 했고, 자, 캘리퍼는, 자, 레드로, 빨간색으로 제가 도색을 했습니다. 지금은 먼지가 많이 있죠. 그래서 자, 보시면은 브레이크 패드를 한번 보십시오. 육안상으로 엄청 잘 보이고요. 거의 한 5년 이상 사용해도 될 정도의 브레이크 패드가 남아 있습니다. 양이 뒤쪽은 엄청 많이 남았습니다. 자, 영상에 한번 담아 볼게요. 자, 이쪽에서 나오는데, 예, 홈 여기 보시면, 손가락으로 하면 이쪽에 홈 하나 있습니다. 홈. 네. 그 홈이 브레이크 패드 남은 양입니다. 그래서 상당히 많이 남았다는 거. 자, 뒷바퀴 쪽이고요. 자, 이쪽도 한번 봐보겠습니다.
자, 뒷바퀴 쪽도 제가 한번 봐볼게요. 근접샷으로 제가 또 넘어가 보겠습니다. 이게 그늘이 져서 이게 햇빛하고 잘 나와야 할 텐데 최대한 제가 담아보고요. 안 되면 어쩔 수 없다 이제는. 그죠? 저쪽에 어느 정도 남았으니까 여기도 제가 봤을 때 육안상으로 엄청 많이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 뒷바퀴고요. 이쪽은 잘 안 찍히네. 자, 앞바퀴 쪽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휠 타이어가 있으면 좀 보기가 좀 어렵습니다. 이쪽은 또 안 보이네 잘. 여기 있다. 보였다. 보인다. 오케이. 보인다, 보인다, 보인다. 오케이, 됐다. 네, 이렇게 보시면 저 홈이 보이시죠? 가운데 쪽에 됐다. 초점 잡았다. 네, 브레이크 패드가 생각보다 많이 남았습니다. 밑에 아래 홈을 보시면 앞바퀴고요. 앞바퀴가 이 정도면은 제 생각에는 4년 이상 5년 정도 더 타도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. 오, 앞바퀴 잘 잡혔네. 영상으로는 지금 앞바퀴가 휠 타이어 있어도 잘 잡히네요. 육안상으로는 좀 보기가 힘들지만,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그래서 저는 2023년도 4월 출고 차량이고요. 트랙스크로스오버 차량입니다. 그리고 24,000km 운행했습니다. 자, 브레이크 패드 점검 한번 했고요. 브레이크 패드는 제 생각에는 한참 뒤에 4년 정도 타시거나, 네, 키로수가 많이 있으신 분들은 뭐 6만 아니면 8만 킬로 정도 지나면 그때 브레이크 패드 점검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서 점점 점점 그 브레이크 패드 수명이 다 하면 브레이크 패드를 교환해주면 될 것 같아요. 브레이크 패드는 뭐 순정으로 하셔도 되고요. 상신 브레이크를 하셔도 되고, 뭐 그때 상황이 돼서 정비소에서 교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이제 자가 정비를 할 것 같고요. 브레이크 패드 마모도 제가 측정을 해봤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